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h e best. 최고입니다. 그것 말이죠. 일단 당신이 하나 g o d 에 time is 신은 최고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엔 모든 h 이 좋게 보 t 니 o 할렐루야. 매번 제가 하나님의 때에 일을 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둘러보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항상 제 주위에 있습니다. 무엇을 말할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그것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하나님의 때엔 그분이 그것들을 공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일하지 않으면, 우리는 안간힘을 쓰기 시작하고, 말씀 대신 우리 자신의 말을 찾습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는 우리의 분별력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내가 뭐라고 말해야 할까? 그들에게 어떻게 말할까? 나는 어디로 갈까? 나는 어떻게 갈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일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때에 일하게 됩니다. 그 사고나 추론이 항상 우리를 위한 것이죠. 모든 것이 항상 아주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때에 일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당신은 그것에 수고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노력 없이도요. 그러나 당신이 당신 자신의 때에 일들을 하면 그 일에 당신의 에너지와 능력 등 당신의 노력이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긴장감과 압박감도요. 그것은 곧 아픔과 질병을 초래할 것입니다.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은 그렇게 힘을 들여 일하는 사람이고, 당신은 굉장히 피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때에 잠들면 당신은 멋진 꿈을 꿉니다. 악몽이 아니라요. 당신이 하나님의 때에 일하면 믿음이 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분께 믿음을 두었습니다. 그분의 뜻에 따라서요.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그분께 믿음을 두라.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께 믿음을 두세요. 그분의 때에 따라, 그분께 믿음을 두세요. 여러분, 앉으셔도 됩니다. 믿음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분의 때가 아닐 때는요. 그분의 약속이 없다면 그분의 뜻이 아니라면요. 저는 그분을 믿습니다. 좋아요. 당신이 하고 있는 것을 하기 위해 당신은 그분의 때에 그 일을 하고 계신가요? 믿음은 그분의 때가 되어서야 실제가 됩니다. 믿음은 그분의 약속이 있어야 실제가 됩니다. 믿음은 그분의 뜻이 있어야 실제가 됩니다. 있어야 실제가 됩니다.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좋아요. 그 믿음은 그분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그분의 때, 그분의 뜻과 길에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해 봅시다. 믿음은 그분의 뜻이 있어야 실제가 됩니다. 믿음은 그분의 약속이 있어야 실제가 됩니다. 믿음은 그분의 때가 되어서야 실제가 됩니다. <목소리> 당신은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별개로 여겨선 안됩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별개로 여겨선 안됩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그분의 때를 별개로 여겨선 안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그분의 때 안에 있으며, 그분의 약속과 그분의 뜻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이 경우에서 많은 크리스천들이 덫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뜻이 없다면 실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분의 뜻을 아셔야 하고, 그분께 믿음을 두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은 실제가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약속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리하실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그분의 때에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때 에 그분께서 당신을 따라오시고 당신과 함께 계시고 당신을 보호하시며 당신에게 규기울이시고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때에 그분을 믿는다라는 말은 당신이 그분의 때를 믿을 때가 되었다는 뜻이며 당신은 그분의 때와 그분의 뜻과 그분의 약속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니고 있는 믿음 팔찌가 있지요. 당신의 것은 어디 있습니까? 좋아요. 자 봅시다. 여기 계신 신사분, 그것들을 좀 보여주시죠. 보여주세요. 오 그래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제 것을 더 가져가시고 당신의 것을 더 주시옵소서. 당신이 오늘 아침 보고 계신 모든 것을 당신이 믿으셨으면 합니다. 사람들의 간증, 우리가 본 하나님의 뜻, 우리가 본 하나님의 약속들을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그것들이 하나님의 약속들입니다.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는 그것들을 계속 보고 있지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이것이 바로 당신이 계속 묵상하고 있어야 할 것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말씀은 묵상으로 우리의 일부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묵상으로 나의 일부가 됩니다. 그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생각에 대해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생각으로 접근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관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당신의 상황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묵상은 위층 집이고 생각은 아래층 집입니다. 당신이 생각 중일 때, 당신은 여전히 이 영역에 있고 아직도 여기 우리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묵상 중일 때는 당신은 여기 우리 중에 있지 않습니다. 묵상은 마음에 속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에 속한 거예요. 당신의 마음이 말씀에 따라 행동하려면 마음은 당신의 영을 말합니다. 즉 사람의 영이죠. 당신의 마음이 말씀에 따라 행하려면 당신은 말씀을 계속 복상해야 합니다. 그것을 당신의 마음에서 계속 반복해서 곱씹어 봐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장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장악할 때. 그것이 당신의 행동과 성품에 영향을 줍니다. 당신은 그 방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라고 하시면 당신은 자신을 신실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당신의 행동에 영향을 끼칩니다. 축사에 대해 불평하시는 당신. 나는 다시는 담배를 피우고 싶지 않아. 말씀을 묵상하세요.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안되라고 하십니다. 당신은 그 방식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자가축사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장악할 때 당신의 입이 아니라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장악한다 할때 마음은 사람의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당신의 영을 장악할 때 그게 당신의 행동과 성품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이것을 잊지 마세요. 목상은 하나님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방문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세요. 다시요. 앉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애쓰고 계셨네요. 묵상으로 말씀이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묵상으로 말씀이 당신의 일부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을 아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당신은 말씀을 설교하고 가르칩니다. 간단하죠. 많은 말씀 교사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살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말씀은 그들의 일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말씀을 안다는 것이 그것이 당신의 일부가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당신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이 당신의 일부가 되었을 때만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실천합니다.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말씀이 당신을 장악할 때, 말씀이 당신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봅시다. 성공하는 계획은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밤낮으로 복상하세요. 말씀대로 행하세요. 다시요 성공하는 계획은 첫째, 말씀을 지키세요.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세요. 말씀대로 행하세요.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지 않고는 당신은 말씀을 지킬 수 없습니다. 당신의 말씀을 지킬 때 비로소 말씀이 당신의 행동과 성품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밤낮으로 묵상할 때 말씀이 즉시 당신의 행동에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행동입니다. 당신은 막 시작하게 됩니다. 아, 안 돼. 이것은 이것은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야. 그러나 당신의 행동에 영향을 줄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 당신은 원하는 건 뭐든지 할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당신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은 묵상으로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일부가 되는 것은 묵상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신 성령은 물질적인 것들을 창조하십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물질적인 것들보다 더 크시며 당신도 그 물질적인 것의 일부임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괄호 열고 성령님께서는 물질적인 것들을 창조하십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물질적인 것들보다 더 크시다는 걸 나타내 줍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그것들을 창조하셨으니까요 우리가 번성해야 할첫 번째 장소는 바로 우리의 영적인 삶 속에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안 들립니다 그러나 오늘날 당신은 부유합니다. 당신은 돈이 있고, 집을 짓습니다. 당신은 차량들이 있고, 이런저런 여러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돈이 많고, 당신은 교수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적인 삶은 밑바닥입니다. 당신은 심지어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조차 없습니다. 당신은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의견이 어떠하신지 알지조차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선 말할 것도 없죠. 그것이 당신이 영적으로 바닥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령께서 물질적인 것들을 창조하십니다. 당신은 물질, 물질적인 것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당신의 일평생 동안 물질을 위해 일하고 물질을 위해 싸웁니다. 당신은 창조주를 버렸습니다. 성령님을요. 이것이 왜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다른 영역에서 번성할 때그 번성이 짐이 됩니다. 있 쪽, 당신이 아주아주 아주 뚱뚱할 때, 그 지방덩이가 당신의 다리에 피해를 주기 시작할 때, 당신은 불평하기 시작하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당신은 걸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이 모든 것은 번성하는 반면, 지탱해야 할 다리 쪽은 영적인 상태를 반영합니다. 다리가 뭐라고요? 영이요. 이 모든 부분은요? 물질적인 것들입니다. 위쪽에 이 모든 것들은 뭐라고요? 물질적인 것들이요. 이두 다리 쪽은요? 영적인 부분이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에 대한 좋은 예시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몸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이 번성함이 그 사람에게 굉장히 많아도 그는 지금 불평합니다. 그 번성함이 그를 다시 움직일 수 없게 하니까요. 그것이 당신을 움직일 수 없게 할 겁니다. 짐이 있어요. 그는 그리스도에 의지하지 않기에 위기를 맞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계속 밤낮으로 묵상하라고 요청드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을 방문하기 위함인데 그 말씀은 묵상으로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성공을 위한 계획을 세우려면요 인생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t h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십니다. 영이시며 물질적인 것들을 창조하십니다. 말, 명성, 인기, 당신이 성취하는 것이 무엇이든, 당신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영의 바깥쪽을 그분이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이 모든 것보다 더 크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장 크십니다. 가장 위대하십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오늘날 우리가 전쟁 속에 혈안을 버리며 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죽고 죽이며 구슬피우나 그것들을 얻기 위해 하지 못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지금 그것들을 충분히 갖고 있으나 그것이 다시 짐이 됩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갖게 될때 당신은 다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요소는 더 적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돈과 명성, 인기를 추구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이제 명성을 얻고 부자가 될때 그들은 또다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은 밑바닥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층의 기초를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당신이 모든 것을 가졌다고 믿으신다면요. 당신은 부유하고 유명하고 사방에서 인기가 높습니다만, 당신의 영은 나누는 삶은 집에 기록할 것이 아닙니다. 그래요. 그러한 것들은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평안을 얻게 됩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적인 삶을 늘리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하나님의 자세로 다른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하나님은 물리적인 손이 없으시지만 우리는 줄수 있는 손이 있습니다. 그분은 실물에 돈이 없지만 당신은 나누어 줄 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세로 다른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당신의 영적인 삶은 어떻게 된다고요? 증가할 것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당신의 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당신의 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당신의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나누세요, 나누세요, 나누세요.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당신의 축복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목숨이 달려있는 것을 받으려고 여기에 계십니다. 당신은 또한 당신의 삶이 달려있는 것을 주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목숨이 달린 것을 계속 받고 있지만, 사람들에겐 당신이 쓸모없다 여기는 것들을 줍니다. 제가 당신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여기시면 이 말을 받으세요. 당신이 주고 있는 것이 당신이 필요치 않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당신이 필요치 않는 것이죠. 당신이 주는 그런 것들로 그들을 먹이지 못합니다. 주는 것은 희생과 관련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든 희생이 따르지 않는 것을 주는 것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당신은 희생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 감정을 느껴야 해요. 고통이 당신에게 마땅히 와야 하며, 당신은 그 고통을 느껴야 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부유해도, 당신이 그것을 줄 때, 당신은 그 고통을 느낍니다. 아, 당신이 뭔가를 주고 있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당신은 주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참된 주는 것은 희생이 따라야 합니다. 이것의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그때 당신의 주는 것에 대해 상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주시는 분입니다. 당신 u 주는 것이 뭐라고요? 주는 것은 우리의 운명의 형태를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주는 것은 우리의 운명의 형태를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안 들립니다. 주는 것은 우리의 운명의 형태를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운명을 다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끝으로 저는 이 자리를 떠나가겠습니다.